우리나라 국토 분야 최상위 법정계획, 국토종합계획, 그동안의 성과와 우리 국토의 변화를 보여드리는 전시, 국토종합계획 오십 년, 함께 일궈온 오십 년, 모두 누리는 백 년. 한 달간의 전시를 성황리에 마치고 그 기록을 생생하게 모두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올해는 천구백칠십이 년 제일 차 국토종합개발계획이 시행된 지 오십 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국토연구원에서는 국토종합계획 오십 년, 함께 일궈온 오십 년, 모두 누리는 백 년 기념전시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국토종합계획이 일궈온 지난 오십 년 우리 국토의 역사와 함께 국토의 주인인 국민과 미래의 주인공인 청년, 어린이들이 다양한 주제로 공모에 응해주신 작품들을 선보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토연구원장 강현수입니다. 국토종합계획은 국토와 자원은 국가의 보호를 받으며 국가는 그 균형 있는 개발과 이용을 위하여 필요한 계획을 수립한다 라는 헌법 제백이십 조 제이 항 및 국토의 계획과 정책에 관한 기본법률인 국토기본법에 의거해 수립되는 국토 분야 최상위 법정 계획입니다. 국토연구원은 국토의 균형 발전과 국민 생활의 질 향상의 설립 취지를 받들어 제이 차 국토종합개발계획부터 제오 차 국토종합계획까지 수정계획을 포함해 총 일곱 차례의 국토종합계획 연구를 맡아왔습니다. 이를 기억하기 위해 지난 오십 년의 성과와 우리 국토의 변화, 국민과 함께하는 공모전을 보여드리는 전시를 개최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약 한 달간의 전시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제 그 기록을 생생하게 모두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로 이번 전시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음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우리가 앞으로 가꾸어 나가야 할 우리 모두의 삶의 터전인 국토의 미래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희망합니다. 국토연구원은 앞으로도 국민의 삶을 바꾸는 좋은 정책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한강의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국토건설 종합계획법이 제정되며 체계적으로 국토를 개발하는 토대가 마련되었습니다. 울산 공업단지 등 여러 산업단지가 조성되고 경부고속도로 전 구간이 개통되는 등 경제발전 기반이 형성됨과 동시에 와우 시민아파트 붕괴 사고와 광주 대단지 사건을 통해 안전과 도시계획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제일 차 국토종합개발계획의 시기는 공업화를 추진하여 국력을 키우던 시기로 수도권과 동남해안 공업벨트 중심의 거점 개발이 중점적으로 추진되었습니다. 소양강댐 등 사회 간접자본을 구축하여 고도 경제성장을 이끌었으며 현 공주 세종 지역에 임시 행정수도를 계획하기도 하였습니다. 국토개발연구원이 설립된 것도 이때입니다. 제이 차 국토종합개발계획은 국토개발연구원 설립과 더불어 체계적으로 준비한 계획이었습니다. 수도권 인구 분산과 오르는 부동산 가격 등이 이슈가 되어 수도권 정비, 주택 이백만 호 계획에 따른 일기 신도시 건설, 토지 공개념 등 새로운 패러다임이 제시되었습니다. 제삼 차 국토종합개발계획의 시기에는 금융실명제와 부동산 실명제가 시행되었고 지역균형개발에 관한 다양한 법률이 제정되었습니다. 성수대교 붕괴 사고로 시설물 안전점검에 대한 체계적 접근의 필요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어진 외환위기는 이후 국토계획에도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사 차 국토종합계획의 시대에는 국토기본법, 국토의 계획과 이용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여 도시와 비도시의 계획 체계 일원화를 완성하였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이나 이기 신도시, 개성공단이 건설되었고 케이티엑스가 개통되었습니다. 또한 신행정 수도로부터 이어지는 행정복합도시 건설에 대한 노력은 세종특별자치시 출범으로 이어졌으며 에스알티 개통, 삼 기 신도시 건설계획 발표 등도 이어졌습니다. 제오 차 국토종합계획은 최초로 국민이 참여한 계획으로 국민참여단의 국토계획 헌장이 제안되어 계획에 반영되었습니다. 연대와 협력을 통한 유연한 스마트 국토 구현을 목표로 하는 오 차 계획은 인구 감소 대응, 코로나십구 극복, 탄소 중립 달성, 지역균형 발전 등의 도전 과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국토종합계획 오십 년 동안 셀 수 없는 노력 위에 수많은 연구보고서와 문건이 생산되었습니다. 이를 기억하기 위해 이번 전시회에서는 국토건설 종합계획을 수립할 것을 지시한 최초의 최고위 공문서인 천구백육십이 년의 내각수반지시각서 제오십삼 호를 시작으로 최초의 국토종합개발계획에서 최신의 제오 차 국토종합계획까지 계획본 문서와 관련 연구 및 보고서, 실적평가와 회의 속기록 등 다양한 문헌자료를 전시하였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삼십 년이 경과하였으면서도 내용을 알아보기 좋은 삼 차 계획의 궤도를 전시하였습니다. 이는 제삼 차 국토종합개발계획 문서상의 종합계획도 도면을 확대 및 재가공하여 제작한 것으로 당시 정부, 지자체, 관련 연구기관 담당자들이 벽에 걸어두고 활용하던 것입니다.
국토종합계획과 관련해서 어, 중요한 문건들은 대개 일 차 국토종합개발계획과 관련된 그런 문건들입니다. 일 차 국토종합개발계획이 천구백칠십이 년에 수립됐는데요. 그 전부터 어, 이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여러 노력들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어, 생산된 문건들이 있습니다. 이 문건들이 시기적으로 가장 오래되었고 제일 먼저 수립된 국토계획과 관련된 문건들이기 때문에 그 역사적인 의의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국토정책, 국토계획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이번 전시회에서는 우리 국민들의 국토에 대한 애정과 관심을 살펴볼 수 있는 대국민 공모작도 전시하였습니다. 국민이 직접 국토의 가치를 재창조하는 사진 공모전의 수상작 열두 편과 특별상 두 편, 그리고 국토종합계획 오십 년 기념기획서에 실린 우리 국토 천구백칠십이 년대 이천이십이 년 중 네 가지 테마를 전시하였고, 자연과 일상, 우리 국토에 대한 생각을 영상을 통해 소개하고 이를 공유할 수 있는 영상 공모전의 수상작을 전시했습니다. 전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개최된 어린이 미래 국토그림 공모전에 입상한 서른 편의 그림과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개최된 어린이 글짓기 대회의 이십육 년 최우수 작품 중 다섯 가지를 뽑아 시대의 흐름을 살펴보았습니다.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고자 하는 전 국민의 마음이 모였습니다. 이제 함께 일궈온 오십 년의 시간을 딛고 우리 국토연구원은 모두가 누리는 백 년을 계획하고자 합니다. 국민 모두의 마음을 담아 내일의 대한민국을 계획하겠습니다. 국토연구원.